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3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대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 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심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아멘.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큰 파도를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깊고 넓은 바다에서 큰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어려움과 시련을 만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순간이 오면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거대한 파도와 같은 시련 앞에서 우리는 아무 힘도 쓸 수 없는 작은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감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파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파도를 타는 서퍼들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큰 파도를 기다립니다. 그들에게 파도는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도전의 기회이자 즐거움입니다. 파도가 클수록 더욱더 그런 것이죠. 이런 서퍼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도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도 파도와 같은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파도를 다 타고 또 그 파도에 도전하면서 즐거워하는 그러한 삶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말처럼은 쉽진 않겠지만 그런 삶을 꿈꾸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어려움을 타고 넘어가는 믿음의 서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12장에도요, 큰 파도가 몰려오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예루살렘 교회에 큰 위기가 다가온 겁니다. 야고보는 순교했고요. 지금 베드로도 감옥에 갇혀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두려움이 공동체 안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교회를 더욱더 강하게 만드십니다. 파도를 두려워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파도를 타는 공동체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파도를 타는 신앙, 파도를 타는 공동체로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먼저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초대교회는요, 엄청난 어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11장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이었다라고 한다면 지금 보고 있는 12장부터는요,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입니다. 위험의 수준이 바뀐 것이죠. 야고보는 이미 죽었고 베드로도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교회는 극도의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힘든 것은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연약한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헤롯의 권세와 또 로마의 군사력 앞에 너무나도 지금 무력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그들은 지금 자신들의 힘으로는요, 베드로를 구해낼 방법이 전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하게 된 겁니다. 어찌 보면 기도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기도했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응답을 확신할 수 없는 지금 불안한 상황이 그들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도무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순간들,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저 교회에 나와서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그러한 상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믿음으로 다시 한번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그 놀라우신 계획 안에서 주님이 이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렇게 다시 한번 용기를 얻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바로 그 지점에서부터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완전하심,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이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성도들은 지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기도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위기의 순간에 정말 간절하게 또 뜨겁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것은 베드로의 안전일 수도 있고 또 신앙의 지조를 지키기 위해서 기도했을 수도 있겠죠. 어찌되었건 그들은 뜨겁게 기도했어요. 그런데 당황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15절인데요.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실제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그 말을 로데가 전하게 되는데 이 여종 로데의 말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네가 미쳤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진짜 베드로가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돌아올 것을 생각지도 못한 겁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실제로 베드로가 안전하게 돌아오니까 그것이 믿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미래를 알 수 없는 이러한 모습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실제로 베드로가 안전하게 돌아오게 되면서 정말 기적적인 하나님의 그 능력을 다시 한번 보게 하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센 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그 연약함을 우리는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드러낼 때 하나님께서 그때 일하시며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 보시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이 말씀처럼 우리의 약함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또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모습이 되시기를 바래요. 그럴 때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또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파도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파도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기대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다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파도를 타는 신앙, 파도를 타는 공동체가 되어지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있던 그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께서는요, 일하고 계셨습니다. 교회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상태로 기도하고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천사를 보내시고요, 또 잠들어 있는 베드로를 깨우십니다. 또 쇠사슬이 풀어지게 하고요. 또 천사가 인도해 주셔서 베드로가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놀라운 상황이죠. 베드로조차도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처음에는 구분이 안 되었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방법으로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베드로도 또 초대교회 성도들도 상상도 못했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놀라운 계획들을 준비하셨고 또한 그 일을 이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의 한계와 상관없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연약하고 또 우리가 아무리 절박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요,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것까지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시고 또 삶에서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초대교회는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으로 이렇게 응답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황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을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인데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신비로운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그러한 방식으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어떤 한계를 뛰어넘어서, 연약함을 뛰어넘어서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모든 그런 상황들로부터 자유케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여러분을 묶어둘 수가 없습니다. 손쓸 수 없는 재정의 문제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해결되어지고요. 또 손쓸 수 없는 관계의 문제도, 모든 죄의 습관의 문제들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해결되어지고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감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강력한 그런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이 새벽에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는데요. 우리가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거대한 문제의 파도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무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서퍼들이 파도를 기다리고 그 위에서 즐거움을 찾듯이 우리도 믿음으로 그 파도를 타고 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중요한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먼저 우리는 연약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파도와 싸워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힘을 빼고요, 내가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다 내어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럴 때 그 연약함을 들어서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감옥에서 기적적으로 풀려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한계를 넘어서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인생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흔들리고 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잠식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요, 우리의 연약함을 온전케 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